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미국 주식계좌 현황 정리입니다. 요즘 여러가지로 너무 바쁘게 보내고 있고 십이월부터는 영상을 올릴 수 있는 여건이 조금 더 마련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난 한 달 동안 제 포트폴리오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고 얼마나 성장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메인 포트폴리오입니다. 한 달 전인 구월 이십삼일에 팔만 천 불 정도 있었고요. 제가 이천 불 정도 투입을 했고 지난 한 달 동안 market gain은 이천칠백팔십 불 정도 되어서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티에프가 이 점 칠오 퍼센트 성장했는데 그거보다 더 크게 성장한 이유에는 역시 제가 갖고 있는 테크 기업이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해서이고요. 이번엔 헬스케어와 리츠 종목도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통신주는 지난 한 달 동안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이번에 눈여겨볼 섹터 중에 두 개는 이 financial 금융주와 에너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체이스가 십 점 팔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엑산모빌이 십사 점 삼삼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엑산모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마이너스였는데 아직 마이너스긴 하지만 거의 평단가를 지금 따라잡은 모습이고요. 제가 갖고 있는 기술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시가총액 일 위인 애플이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고요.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는 삼 점 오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난 기간 동안 테슬라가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 제 포트폴리오에서 지난 한 달 동안 이십 퍼센트 넘게 성장을 했습니다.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모아가고 있고요. 아직 성장이 더디기 때문에 더 하락한다면은 계속해서 줍줍할 생각이고요. 네, 비자, 우버, 시스코는 아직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기술주가 사 퍼센트 넘게 성장했는데 지난 한 달 동안 에스피와이지는 이 점 육 퍼센트 성장을 했고 그에 반면에 에스앤피 오백을 따르는 브이오오가 삼 점 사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역시나 맘 편한 투자에는 이 두 개나 두 개 중에 하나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만약에 두 개 중에 하나라면은 브이오오보다도 에스피와이지에 조금 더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변동은 작고 배당은 많이 주는 에스피에이치디 이티에프는 이 점 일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지난 한 달 동안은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구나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헬스케어 종목이고요. 확실히 이제 먹는 코로나 치료제도 나온다라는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백신을 공급하는 제이앤제이나 파이저가 지난 한 달 동안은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애브비가 삼 점 팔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너무나 좋은 기업들이어서 일단은 계속 가져가 보려고 하고요. 십일월 달에는 제가 갖고 있는 헬스케어가 만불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필수 소비재는 큰 변화는 없고요. 피엔지가 떨어진 것에 비해서 펩시가 삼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코카콜라랑 펩시랑 비교하면은 코카콜라는 코로나 전 저점에 아직 다 도달하지 못한 것 같은데 펩시는 그래도 전고점을 뚫고 잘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앞으로의 방향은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사실 필수 소비재라고 하면은 이 세 개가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가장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갖고 가면서 주가가 떨어질 때 헤지 기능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상업용 리츠인 리얼티 인컴과 웨어하우스나 이커머스에 친화적인 STAG Industrial이 둘 다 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리얼티 인컴은 칠십 불대를 다시 돌파를 했고요. STAG Industrial도 거의 조금밖에 없는데 벌써 사십사 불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동굴 속을 지나고 있는 것 같은 제 통신주 에이티앤티와 버라이즌인데요. 사실 통신주가 안정적이기도 하고 배당에 대한 우려가 없다면은 계속해서 갖고 갈 예정인데 현재 계속 하락하고 있고 먼 미래까진 몰라도 향후 일 년 동안은 이 주가가 계속해서 박스권 안에 있을 것도 같아서 일단은 통신주보다는 다른 섹터에 투자하려고 하고요. 하지만 계속해서 이 두 종목에서 받는 배당은 아마 버라이즌에 다 넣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산업주고 여러분들 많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이 웨이스트 매니지먼트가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꽤 진주 같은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제가 저점에 많이 매수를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지난 한 달 동안 칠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고요. 네, 보잉은 지금 이백이십 불대 이상을 넘지 못하고 있고 지금 한 이백십 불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즘 공항 가보니까 사람들도 많고 여행도 많이 다니는 것 같은데 그거랑 상관없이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어떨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가지고만 있습니다. 네, 재량 소비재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스타벅스고요. 지난 한 달 동안 일 점 오삼 퍼센트 올랐고요. 네, 안정적이고 좋은 기업이고 캐시 보유량도 많아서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은 아마 매수를 고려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유틸리티 기업에서 제가 좋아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 넥스트 에라 에너지도 지금 팔십사 불대 조금씩 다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전 한 사십 주 정도 갖고 있고 평단가는 육십칠 불 정도 됩니다. 네, 제 메인 포트폴리오 리스트입니다. 저는 현재 여기에 스물아홉 개 종목을 갖고 있고요. 여기가 제가 산 돈이고 여기가 지금 현재 value입니다. 퍼센티지 상관없이 천 불 이상 수익이 난 종목들이 여러 군데 있고요. 최근 몇 달 동안 티에스엠씨를 조금 집중해서 모아가기도 했고 에이티앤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삼천오백 불대가 코스트인데 지금 삼천 불대 value여서 지금 십오 퍼센트 가까운 손해가 현재로서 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많이 올라서 백이십칠 퍼센트 수익을 보이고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엑산모빌도 지금 break even에 거의 따라왔습니다. 제가 천천히 내리고 있으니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느덧 웨이스트 매니지먼트나 STAG Industrial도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이고 있는데 갖고 있는 돈이 적어서 수익률에 비해 수익금이 조금 저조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제 메인 포트폴리오를 한번 이렇게 쭉 봤고요. 다음으로는 저의 세컨 포트폴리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삼 점 구 퍼센트 거의 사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고요. 이번 달 배당일기 영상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삼천 불을 들여서 새로운 종목을 매수했는데 그건 바로 에이에스엠엘입니다. 많이들 아실 텐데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고요. 거의 세계에서 이 분야의 독점적인 위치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많이 듣기도 하고 눈여겨서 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거의 칠백삼십 불대까지 떨어져서 아, 이거는 좀 매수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삼천 불을 드렸고요. 현재 시월 이십이일 기준으로는 팔백 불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엑산모빌이 십사 퍼센트 성장했는데 쉐브론도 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면서 엑산모빌보다 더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제가 작년 시월에 buy and hold 계정에 천삼백 불 정도 샀는데 지금 백십이 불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계속 떨어지고 있고 이게, 어, 루이싱 커피 다음으로 제 어쩌면 투자 실패 사례로 볼 수 있고요. 진작에 팔았으면 어쩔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부끄러운 투자 실적이지만 여기 하나에 지금 오십구 퍼센트 정도 손해가 나고 있고 원가는 백일 불대 그리고 삼천오백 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하다가 지금은 고민도 하지 않고 사실 방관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 투자는 제가 앞으로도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될 투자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갖고 있는 이만 이천이십 불이랑 제가 메인 포트폴리오에서 보여드렸던 팔만 육천이백 불 정도를 더하면은 지금 현재 십만 팔천사백 불 정도 제 포트폴리오에 있습니다. 물론 시월 달에 많이 올라서 그런 부분도 있고 앞으로 시월 말 십일월 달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좋은 기업들이 떨어지면 계속해서 사모으려고 하고 배당도 늘려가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